남해 고려대장경 학술 심포지엄이 십이월 십팔일 고현 면사무소 이 층 회의실에서 남해군과 고려대장경 판각성지 보존회의 주최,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보존회 정평주 회장은 고려대장경 남해 판각 흔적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도 남해가 정부로부터 판각지로 인정받고 있지 못하고 있어 보존회를 구성해 학술 토론회를 갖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첫 발표에 나선 김미영 경남발전연구원 조사팀장은 남해 판각을 객관적 사실로 규명하기 위해서는 전체 판각 네트워크 규명을 위한 학계와 행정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류창한 국동문화재연구원장은 시굴 조사 지점 일대에 대한 전면적인 발굴 조사를 통해 판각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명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남해연의 고려 유적에 관한 연구 등의 주제 발표와 동서 기록문화 교류단지 조성사업과의 연계 및 추진 방안을 모색하는 종합토론이 진행됐습니다.
그러한 작업들을 찾기 위한 것들은 결국.